안녕하세요. 자, 우리 마가복음 56번째, 56번째입니다. 10장 35절에서 45절입니다. 제목은 준비된 자리. 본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5절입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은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제 수난의 세 번째 경고, 예고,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는데 그 이후에 이루어지는 제자들의 이전 투구입니다. 오늘 미리 한번 강의한 것 같죠? 네. 한번 쭉 영상을 찍었는데 소리가 안 나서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하니까 더 잘하겠죠? 오늘 이제 준비된 자리입니다. 준비된 자리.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이 자리를 주셨어요. 근데 그 자리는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자리, 권세를 부리는 자리가 아니라 사명이죠. 사명. 사명자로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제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오늘 세베대 아들, 제베대라기도 하죠. 세베대 아들, 부자였습니다. 부유했죠. 이설에 의하면, 이제 전승에 의하면 이 살로메라고 하는 이 야고보와 요한의 엄마, 그러니까 마태복음에서는 세베대 아들들의 엄마가 와서 좌우편 앉게 해달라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이 집필자가 틀린 게 아니라 마태는 어머니의 기준에서 봤고 마가는 이 두 형제의 기준에서 봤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친밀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변화산 갈 때도 누구 갔었죠? 베드로, 요한, 야고보죠.
그러니까 이런 추론도 가능합니다. 이건 추론입니다만 베드로하고 이제 이 세베대의 아들들의 형이 야고보죠. 그러니까 야고보하고 베드로랑 제자들 중에 약간 라이벌 의식, 경쟁 구도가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막 뭐라고 하죠. 그런데 이 야고보와 요한은 이 어머니 살로메가 예수님을 잘 섬겨요. 음으로 양으로 돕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돕는 이유가 순수하기보다는 이렇게 뭔가 좀 해주기를 원하는 거죠. 그래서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좀 주십시오. 자, 이제 여기서 예수님이 원하는 거와 예수님이 원하는 그러한 자리 또는 그러한 사명과 세베대 아들 그리고 우리들이 원하는 자리가 있어요. 여기 제가 X를 쳤는데 어떤 겁니까? 이방인 집권자들과 똑같아요. 뭐죠? 어떤 영광, 좌우에 앉게 해달라는 건 뭐예요? 힘과 영광. 그래서 세상적으로 권세, 힘, 권력 이런 거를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요청하고 그것을 요구하는 자리로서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죠. 자, 너희에게 무엇을 줄까? 내가 뭘 주길 원하니? 예수님 알고 계신 거예요. 그랬더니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 이 영광이 뭐예요? 이 영광 중에 주께서 로마를 물리치고 메시아시니까 이제 이적과 기적을 봤으니까 다 그들을 물리치고 왕국을 건설했을 때 좌의정, 영의정, 좌의정, 오른팔 왼팔 되게 해주세요. 그죠? 그래서 뭐예요? 세상적인 권력과 권세, 힘, 이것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자, 우리가 요청하고 요구하는 게 뭔가? 예수님의 이름을 동원하여 원하는 거죠. 뭐죠? 예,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의 이름을 동원해서 기도란 도구로 이 땅에서도 잘 먹고 잘 살고 그리고 또 천국도 가는 것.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너무너무 싫어한대요. 이 땅에서도 잘 먹고 잘 살고 천국 가서도 잘 살려고 하는 그런 거죠. 뭐 잘 먹고 잘 사는 게 잘못된 건 아니나 지금 이제 이 거리가 있어요. 예수님의 생각과 우리들의 생각과, 그죠? 영광의 십자가, 그런 걸, 영광이니까 영광의 십자가를 원하는 거죠. 예수님께 투자했으니까 이 정도는 주셔야지, 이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37절에 얘네들이 이제 세베대의 아들들이 영광 중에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나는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그죠? 그랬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예. 그러니까 뭘 구하는지, 원래는 예수님이 원하는 건 뭐예요? 십자가, 수난, 그리고 섬겨야 되고 종이 되어야 되고 제자가 되어야 되는 그런 사명으로서 쓴 잔을 마시고 죽음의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그것을 너희가 할 수 있냐? 이 얘기. 너희가 할 수 있겠어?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알지 못하는 거야. 내가 마시는 잔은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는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할 수 있겠어? 이렇게 얘기해요. 그랬더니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습니다. 뭘 모르고 얘기해요? 몰라요. 뭘 모르고 아멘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뭐 이런 거 똑같아요. 저도 군에서 예수님을 믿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막 이 감정이 복받쳐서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화려한 교회, 대형 교회, 큰 교회, 존경받는 목회자, 이런 것들이 먼저 오지 않았을까요? 근데 이제 결국은 뒤에 나오지만 주님이 나를 인도하는 길은 좁은 문, 좁은 길, 그리로 인도하는 거죠. 사실은 그리로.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예수님 믿고 예수 이름으로 사는 이유가 사실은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고 보상이 아니라, 세상적인 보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는 그런 자리로 우리를 가기를 원하는 그런 자리가 뭐예요? 십자가와 수난과 섬김과 종과 제자의 삶이죠. 이렇게 사는 걸 원하니까 이게 이제 지질이 공상맞고 고통스럽고 어려운 길일 수 있지만, 근데 그 길처럼 영광스러운 길이 없는 거죠. 자, 그래서 받을 수 있겠니? 이랬더니 그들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지 못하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는데 사실은 할 수 있다라고 그들이 다른 이쪽 시각으로, 그죠? 이걸 B라고 한다면 A가 이거라면 이쪽 시각으로 B의 시각으로 할 수 있습니다 했지만 하나님은 나중에 주님 A로 바꿔주십니다. 할 수 있습니다라고 못 모르고 준비했지만 역시 하나님은 하나님이셔서 우리를 뭐예요? 거룩한 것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세속적인 것과는 아멘 했는데 할 수 있었는데 우리를 거룩한 것으로 바꿔주시는 그 능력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그게 복음인 거죠. 자, 그랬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선포하십니다. 할 수 있어. 그래서 여러분 야고보 사도 AD 44년에 참형, 목이 잘려서 순교하시고, 또 요한은 AD 100년에 아주 나이 많게 거의 100세 가까이 밧모섬에서 요한계시록, 뭐 요한 1, 2, 3서 쓰시고 그렇게 또 뭐 순교는 아니지만 그렇게 고난 속에서 뭐 순교와 마찬가지죠. 그렇게 돌아가시게 되죠. 그러니까 잔을 마시며 세례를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이 처음에 요구했던 이 자리, 세상 권세 힘, 이걸 원했지만 그들이 원한 것을 하나님이 뭐예요? 거룩한 것으로 뭐예요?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원하는 것으로 주님의 전에 왔지만 주님이 그것을 어떻게 해요? 거룩한 것으로 바꿔서 그것조차도 감당하게 하신다는 은혜가 있어요. 그 시련과 어려움, 그죠? 여러분 우리가 일견 딱 생각하면 어떻게 십자가를 지며 어떻게 우리가 수난을 당하며 어떻게 섬기는 종 제자가 되겠습니까? 우리는 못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예수께서 우리를 그렇게, 성령께서 우리를 그렇게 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이 은혜가 얼마나 크냐는 거죠. 복음 중에 복음이죠. 복음 중에 가장 큰 복음은 뭐냐면, 내가 출발은 나의 욕망과 나의 욕구로 예수 믿는다고 왔지만 결국은 뭐예요? 결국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사람으로 바꿔주신 데 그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분이 하나님이시죠. 그 놀라운 분이 오늘도 우리를 이 땅에 살면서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고난 가운데 살게 하지만 그렇게 우리를 변화시키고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5장에 나오죠. 이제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이거예요. 우리를 결국 어디까지 인도하시냐면, 제가 마태복음 5장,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아 제자를 나온지라 하고 입을 열어 가르쳐 쭉 얘기하면서 마지막에 우리가 어느 자리까지 가냐면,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11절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 너희에게 복이 있다. 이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러니까 이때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자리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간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궁극적인 삶의 열매가 뭐냐면 아름다운 고 거룩한 성화인데, 그 성화는 뭐냐? 나를 위해 살지 않더라 이거예요. 남을 위해 살고 헌신하고 돕고. 여러분 뭐 저희 을지로교회도 마찬가지고 모든 교회에 보면은 귀한 성도님들이 있어요. 자기 오른손에 하고 왼손을 모르게 돕고 헌신하고 땀을 흘리고 눈물로 기도하는 분들이 많아요. 엄청나요. 그런 분들을 바로 뭐예요? 처음에는 물론 처음부터 A로 오신 분이 있을 수 있겠어요. 특별한 은사로. B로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결국 A로 가더라 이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이 우리를 만들어준 거예요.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저한테 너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것이고 내가 받는 세례, 어떤 세례입니까? 죽음에, 그죠? 대속물로 가진 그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편에 앉은 것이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됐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라. 자, 이 말은 뭐냐면 이 자리는 준비됐다. 어떤 자리? 십자가를 지는 자리, 사명을 감당하는 자리, 고난을 넉넉히 이기는 자리로 이미 준비되어 있다. 그러니까 그걸 포지티브하게, 그러니까 아주 적극적으로 그 길을 우리가 갈 때 우리에게 그 은혜의 자리, 영광의 자리가 예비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의, 주님의 길을 가는 사람의 사명인 거죠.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 요한에 대해 화가 내거늘, 특히 베드로가 더 열받았겠죠. 경쟁 상대니까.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제 싸우니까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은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임의, 마음껏 임의로, 이방인들은 자기 마음대로 산다 이거예요. 힘을 가지고 주관하고 권세를 부리고 약한 자를 약탈하고 고아과부를 내팽개치고 그렇게 사는 것이 그들이다. 그게 그들의 삶이야. 그게 집권자고 그들의 리더야. 그런데 이제 대단히 중요한 이 폭력적 권세, 이런 세속적인 악한 권세가 아니라 그래서 제가 43부터 45절까지 43부터 45절까지 굉장히 중요한 말씀 중에 말씀입니다. 저는 이게 세계의 역사를 바꿔놓은 말씀이다. 세계 역사의 그 리더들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키는 거다. 자, 그래서 뭐라고 되어 있냐? 너희 중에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라. 자, 큰 자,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되라. 섬겨라. 그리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는 1등 될래? 종이 되어라. 나는, 예수님은, 나는 그래서 뭐예요? 그 대표적으로 섬기는 자, 종의 자, 가장 대표적인 대속물로 왔다. 이 얘기. 많은 사람이 대속물로 왔다. 그러니까 뭐예요? 세계 역사에 그 권세와 능력 있는 자, 리더십, 왕, 제사장, 그죠? 예수님께서는 왕이요, 대제사장이요, 그 다음에 우리의 중보자이신 이제 그 어린 양으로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그분이 이 전체 평화의 왕은 뭐냐면, 평화의 왕은 이 온 세계를 평화로 만드시는 분이라. 그러니까 어떤 공동체 리더는 그 공동체를 철저하게 섬기는 사람이 그 공동체의 리더인 거죠. 그 세상은 뭐예요? 힘과 권력가 있는 사람은 그것을 통해서 자기를 드러내는 거죠. 자기를 과시하는 거예요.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것. 교회 사역도 마찬가지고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이름을 드러내는 자리가 아니라 예수의 이름이 드러나는 자리로 가는 것이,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그게 우상이 되거든요. 욕망이 되거든요. 그렇게 가는 것으로 우리를 만들어주시고 바꿔주실 것인데, 그런 사람 어떤 사람이냐? 섬기는 자, 종이 되는 자, 그런 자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많은 사람이라서 수적인 것도 있지만 많은 시간도 됩니다. 시간과 수적으로의 어떤 택한 자의 대속물로 주님이 오셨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우리 가운데 이제 그가 영광 하나님 우편에 앉아 준비된 자리에서 우리를 기도하듯이 우리도 종이 되고 섬기는 자가 되어 제자가 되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온전한 우리 공동체 대속물. 여러분들이 가장이라면 가정에서의 종과 섬기는 자 대속물이 되어야 하고, 저도 그래야 되겠죠. 교회 또 여러분 속한 공동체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저를 통해 그동안 성경 공부, 수요 성경 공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계속 말씀 사역자가 온전해지도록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을지로교회 성도들 또 함께 이 영상을 듣는 모든 지체들을 위해 하나님 은혜가 넘치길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이 말씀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섬기러 오신 예수님처럼 섬김이 기쁨이 되게 하시고 종이 되는 것이 아버지 우리에게 사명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교회를 온전히 세워나갈 수 있는 모든 을지로교회 성도 되게 하시고 우리 을지로교회 성도들 또 방송을 듣는 모든 지체들 저들의 삶과 가정과 직장과 모든 것 위에 풍성함으로 채우사 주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그런 자리에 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반드시 그렇게 하실 줄도 믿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고맙습니다.